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바TV의 송환입니다. 오늘은 바이크 또 옛날 바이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 두 번째 편입니다. 오늘은 모터바이크지 2000년 1월호 신년호에 실린 기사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그 모델 가이드로는 두카티 996 SPS하고 VTR 1000F, 혼다 VTR 1000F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즈키 GSX R750이 있고 하야부사 커스텀이 있는데, 오늘은 중점적으로 혼다 VTR 1000F에 대해서 한번 그 기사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모터바이크 잡지가 지금도 이렇게 출간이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지인이 이렇게 또 갓 바이크에 입문한 지인이 있는데 그 지인이 모터바이크지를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2020년 1월. 그래갖고 저는 이 사진을 보여줬죠. 2000년, 20년 전에 잡지 있다. 그러니까 너무 좋고 한번 또 그런 기사를 한번 올려달라는 얘기가 있어서 오늘 한번 이렇게 2000년, 20년 전에 모터바이크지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챔피언 250cc 클래스 아프릴리아 RS250이죠. 거기서 우승한 발렌티노 로시 선수네요. 굉장히 유명한 선수죠. 이 이후에도 굉장히 챔피언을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시무라 선전이 있고, 할리 데이비슨, 그렇죠. 2000년도 2003년이 100주년이니까 이게 2000년 잡지니까 97년 전통에 맞네요. 이렇게 엔진 종류가 이렇게 나오네요. 진실은 변치 않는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엔진 종류. 이때까지 최신 엔진이 twin cam 88 엔진이었죠. 그 다음에 지금은 밀워키 114까지 나오고 있고요. Twin cam 88 이전이 에볼루션, 그 다음에 Shovelhead, 그 다음에 Panhead, 그 다음에 Knucklehead가 있었죠. 지금 이 그 엔진, 할리 데이비슨도 엔진 얘기라면 굉장히 이렇게 기사거리가 많을 것 같은데요. BMW R1200C, 그렇죠. 아메리칸이 BMW 아메리칸 중에 정말 아메리칸 같은 스타일의 바이크죠.
요거는 도장업체. 자, 그러면은 오늘 중점적으로 설명드릴 혼다 VTR 1000F에 대한 기사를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두카티 996 SPS. 이때 이게 있었구나. Italian red color죠. 정말 이쁘죠. 가격 엄청 셌는데요. 3250만원이었어요. 그 당시에. 엄청나게 비싼 거였죠. 자, VTR 1000F 파이어스톰입니다. V형 2기통이죠. 한번 요 기사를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혼다의 기술진들은 초경량, 경쾌한 핸들링, 중저속에서도의 압도적인 파워와 토크, 이탈리아 바이크와 같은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것을 설계 목표로 개발하였다고 한다. 이러한 것들을 위해 혼다의 기술진들은 프레임을 6번에 걸쳐 수정 작업을 하였을 만큼 혼신의 노력을 기울였으며 각 부위 사양들을 보게 되면 세심한 개발자의 흔적을 느낄 수 있다. 새롭게 대두되고 있는 V-twin의 박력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점도 큰 매력. 엔진은 혼다에서 새롭게 개발한 48mm의 downdraft CV 카브레이터를 채용하여 날카로우면서도 직선적으로 올라가는 엔진의 응답성을 보여주며 너트가 없는 connecting rod를 채용하여 일반 로드와 40g의 경량화에 성공. 40kg도 아니고 뭐 40g이네. Connecting rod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 경량화에 성공. 강성을 유지한 채 슬립화와 경량화를 동시에 이루었다. 또한 계기반 부위를 보게 되더라도 경량화를 위한 노력의 흔적을 볼 수 있는데 dress-up을 위한 치장 같은 것은 찾아볼 수 없으며 페어링도 경량화를 위해 가벼운 재질의 제품을 선택했다고 한다. 라디에이터도 사이드 카울에 설치되어 있는 독특한 설계로 되어 있으며 이로 인해 방열 효과의 증대와 아울러 차체의 슬림화가 가능하게 했다. 언제 어디서나 파워풀한 주행과 V-twin 특유의 고동감을 만끽할 수 있어 해외에서 더욱 호평을 받고 있다. 그렇죠. 이 VTR 1000F, 그 다음에 스즈키 TL1000S 둘 다 V형 2기통 대배기량이었는데 국내에서는 인기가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왜냐? 아시다시피 지금도 알차하면 4기통, 병렬 4기통에서 나오는 그 특유의 배기음 있잖아요. 그거를 좋아했으니까요. 와, 저는 지금도 할리를 꽤 오래 타고 있지만 할리도 V형 2기통이고 이 파이어스톰도 V형 2기통이에요. 하지만 얘는 정말 제가 2002년도에 한 이 바이크를 좀 탔었어요. 소유를 했었지요. 은색을. 근데 아직도 그 필링을 사실 잊지 못해요. 왜냐, 그 필링이 할리하고는 너무 달라요. 예. 세팅값이 토크라든지 그런 세팅값이 틀린지 엄청나요. 진짜 이것도 나가는 맛, 그 다음에 진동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추억이 있죠. 이 바이크. 제가 이 바이크를 도난을 당했었어요. 도난을. 그래갖고 한 3개월 있다 다시 찾았죠. 그래갖고 이 모터바이크 지에, 예, 또 인터뷰도 했었죠. 바이크 어떻게 찾았는지. 한 2003년도 잡지에 나온 게 있는데 그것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요. 어쨌든 지금도 이 V형 2기통, 그러니까 VTR 1000F가 중고시장에 이렇게 간혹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깨끗한 게 없죠. 이 당시 신차 가격이 1350만 원이었네요. 1350만 원도 가격이 저렴한 건 아니죠. 근데 워낙에 이 두카티가 비쌌죠. 3250. Firestorm. 지금도 다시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1000cc임에도 진짜 굉장히 타이트하고 V2N의 특유의 그 고동감을 느낄 수 있는 바이크였죠. 자, 그러면은 오늘 이것으로 VTR 1000F에 대한 잡지 기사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짧게 짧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건 99년 GSX-R 스즈키, 예, 모델이네요. 얘도 1350이었네. 예, 다음에는 요 GSX-R 750에 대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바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